날개 shift 열고 더블유 큐.
Q. Q를 누르는데 왜 안 가? 아! 안 돼!
<laughs> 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원스휴먼이고요. 월드를 이곳저곳 탐방하면서 자원을 수집하고 이렇게 거점을 이렇게 저희가 지금 있는 곳처럼 거점을 건설해서 생존하는 오픈월드 생존 게임인데 무료예요.
와우. 퀄리티도 좋음.
퀄리티도 좋음. 그리고 이게 시즌이 바뀌기는 하지만 이 자체적으로 컨셉도 있고 알피지적 요소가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한때 재밌게 즐겼던 게임이고요. 거기에서 오늘 에스 쓰리 새로운 트랜스룰렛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와우.
겨
좀 약간 대형 업데이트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나나양님과 악녀님과 저랑 이렇게 셋이서 진행을 하게 됐고요.
그럼 이, 일단 리딩크도 사용하는 것만 좀 먼저 사용 좀 해도 될까요?
F, 에프 쓰리 누르고 X 누르면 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나이스.
에프 쓰리 엑스.
채팅창에도 고정돼 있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
예.
어.
누르시면은 스타크롬과 상자.
오! 그러네. 할인 상점 쿠폰도 좋네.
여러분들도 다 쓸 수 있는 코드이기 때문에
그러면
맞습니다. 채팅.
원스휴먼 즐기시는 분들은 같이 코드 사용해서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나는 가차를 해.
아, 바로 뽑기 하려고?
해도 돼? 해도 돼?
아니 궁, 궁금해서 나
나 각자 뽑기 좀 할까? 에프 이 누르면은 바로 상점 나오거든?
그래, 뽑기 좀 하자. 오.
그래서 맨 첫 번째 페이지에 있는 게 이번에 나온 정령류.
와, 이쁘다.
어, 이거 날탈 스킨이야?
아, 잘 보,
참, 장 반드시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아, 이미 대화가 쌓여있어서 물론 살 수도 있지만 그래도 뽑는 재미가 있으니까 뽑아서 해볼게요.
나도 뽑아서 해볼래.
아,
나 일단 벌써 두 번째야.
실뽑.
과연? 어, 엄. 오! 이쁜데?
저 두 번째.
한참 부려.
뭐. <laughs>
<laughs>
누
정가로 뽑을게.
원래 이렇게 나뿐만 가지면 안 돼.
그, 맞아.
돈 주고 사야지 물건은.
마인드를 잘 먹어야지 잘 준다고.
맞아, 맞아.
아싸, 나 gemstone 다 모았어. 어, 이거 이쁜데? 무기 스킨 이번 거?
됐다.
난 이걸로 가야겠다.
이거 이번에 뽑은 거. 이게 풀세트다. 이게 진짜 풀세트다. 오, 개 이쁜데?
난 이걸로 가야겠다. 오, 이쁜데?
어.
이거 머리가 짱 이쁜데?
그니까.
머리까지가 완성이네.
겨.
짜잔!
야, 야, 앞에, 나, 내 앞에 와봐.
어, 아, 뭐야, <laughs> F.
어, 세, 세 명 있으면 돼.
됐다.
이러면 이렇게 춤춰. 와!
야, 잠깐만.
야!
너무 선정적이야.
와! 아하! 야!
캬.
우리가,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의 트러블 메이커다.
야. 그렇다는 것이야.
악녀 일로와.
<laughs>
<laughs> 차량 스킨은 뽑아서 장착하면 되겠지? 제작할 때?
맞아, 맞아.
그러면 우리 한번 뽑아볼까?
그럽시다.
아.
이거를 만들고
나도 만들고.
추가 작업, 스킨.
와, 진짜 멋있다. 잠깐만, 이거 나는 건 어떻게 해?
점프 한 번 더 해줘.
알았어.
이거 더블유 누른 상태에서 Q 누르면 상승일 거야. 날개 Shift 열고 더블유 Q.
Q. Q를 누르는데 왜 안 가? 아! 안 돼.
<laughs>
어, 이거다, 이거. 오.
오, 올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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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다.
나는 드디어 내 재능 찾았는데.
이거,
하.
<laughs>
이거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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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난 재능 있어.
우!
아, Q로, Q로 위로 가고 E로 밑으로 내려가는 거구나.
난다.
Caps Lock.
캡스락.
오! 아! 어, 어지러워!
<laughs> 난리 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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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우리 어디 가볼까?
어디 갈까?
이, 이번에 어 새로 나온 거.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오염구역 한번 돌아다닐까? 그 맵 열어보면은 팬텀 미러, 미러지대랑 황야지대랑 허실지대 이렇게 세 종류가 이번에 추가된 거거든?
음흠.
응.
하나씩 가보자. 밑에부터. 팬텀 미러지대부터 가자. 맨 밑에 있는 거.
맨 밑에 있는 거. 아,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이 방향 맞지?
내가 내비 찍어줄 수 있나? 아, 그건 안 될 텐데?
어! <laughs> 나 shift 부스터인 줄 알고 날개 접었다! 잠깐.
아니.
<laughs> 조심해라, 다들!
추락한 거 아니죠? 뒤에 오고 계신 거 맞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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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은아, G, 그 G야 G.
아!
그거는 부스터는.
아, G 내리라고?
와, 이번에 날탈 개지린다 이거.
아까 아.
여기가 저희가 도착한 곳이 이제 팬텀 미러 지역이고요.
음흠.
어.
여기가 이제 거울과 환영 미로라는 컨셉인데 정면에서 받는 피해를 감소시켜요. 그러니까 빼기 약점이라는 거지?
아하. 근데 매 시즌마다 이런 컨셉 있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휴대한 변이 원종이 일정 수량을 초과하면 추적 군대가 쫓아온대.
그, 이게 무슨 말일까? 원종.
아, 이게 이번 그 에스 투 때 기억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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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이게 머리 왜 이래?
어, 그러네?
못생겼어.
아, 얘, 얘네들도 머리를 끼는구나.
어? 사라졌는데? 얘 뭐냐?
어?
어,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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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오, 사라졌다! 나타났다!
어, 막 사라졌다고 그러네?
어, 이런 컨셉의, 어, 이런 컨셉의 괴물인가 봐.
변이새싹 메이햄이라는 아이템을 얻었거든?
어.
어, 먹으니까 변이 원종 여섯 개 먹어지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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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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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변이새싹 메이햄 방금 먹은 게 어떤 거지?
나 공생했어!
아, 요거다.
나 보여?
짜잔!
나도 투명해졌어.
<laughs> 근데 투명한데 못생긴 게 보임.
응. 그게 무슨 말이니?
퀵슬롯에다가 이거 장비를 낀 상태에서 사용을 하면은 머리를 쓰면서 능력을 쓰고 다시 재사용을 하면 해제를 할 수 있네.
그럼 어그로
음.
내구도 소모해서 쓰는 거네.
풀기용이네, 이거.
그 몸마다 다른 머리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러니까 다른 것도 파밍해보자.
응.
그러면 난 예은이 뒤에 타야지.
좋아.
그러면 다음으로는 저 위에 있는 황야지대 가볼까?
자.
방해하지 돼? 그래.
어, 이거 사연이잖아.
일로 아, 나이스.
이건 난데? <laughs>
다들 날 거부하고 있어. 어째서일까? <laughs>
나이스란데?
<laughs> 나, 나이스.
어째서? 아니 아니 그런 뜻이 아니야.
나이스란데 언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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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아니라. 저 하늘에 봐봐.
말 돌린다.
어 뭐야 이거 하늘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니까 원래 이런 거 없었는데?
헐 뭐야 얼굴이야.
그니까
어디?
뭐야?
저 저 저 하늘에.
하늘에 하늘에.
어, 없어졌다. 오염지역 나가니까 없어.
그냥, 아, 아, 얼굴이구나.
어 아 그러네.
어, 여기 있다. 이거 잡아볼까?
어 거미 있다 거미.
잡아보자 잡아보자.
이거 잡을까?
응.
여기 지대 특징은 여기 원시 야생지대라서
오!
응.
오, 그래서
멀리서 총 쏠수록 데미지가 약해지거든?
아, 가까워
아,
어
가까워야 되구나.
붙어야 돼.
최대한 가까이 붙어서 딜해야 돼. 어 근데
오케이.
어, 근데 안 보여.
깜깜해.
와,
안 보여.
어, 깜짝이야!
너무 가까워.
오. 그 우리가 이거 잡을 수 있나?
와, 너무 가까워.
보스?
우와야! 우와!
열심히 한 십 분? 어, 뭐야.
아! 우와! 어!
에이, 우리 만족해.
우와!
도망가.
만족해. 도망가, 도망가!
<laughs> 퇴가!
사실, 사실상 시간을 다 썼으면 잡을 수 있었어? 우리 그냥 안 잡는 거잖아.
맞아? 맞아.
몰라 몰라 탈 사람.
태워줘, 태워줘, 태워줘.
거리 줄어드는 거 보니까 기분 좋아.
아, 근데 스킨 진짜 이쁘긴 하다.
원스휴먼 좋아하는 이유가 무료 게임인데 컨텐츠는 되게 알차단 말이야.
맞아.
그래서 비엠이 스킨밖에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스킨이 퀄리티가 떨어지는 게 아니야.
그래서 안 아까워, 솔직히.
재밌다.
이, 그니까.
타는 거 익숙해지니까 쉬워. 안 떨어져.
맞아. 재밌긴 해.
그치? 막 그렇게 어렵지 않아.
어, 이번에 사이렌이다. 저 오른쪽에 저거 아니에요?
맛만 볼까?
한번 때려나 볼까?
때려놔 볼까?
때려놔 볼까?
머리.
키보드?
와! 아! 허실지대가 그 번갈아 가면서 데미지가 안 들어가거든? 나나 언니가 갖고 있는 총이 물리 데미지야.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치- 총이 원소 데미지고.
어.
그래서 원소 데미지랑 물리 데미지랑 번갈아 가면서 댐감이 있어.
아하. 어, 재밌네?
아. 그러면 좀 챙겨와야 되네. 그 다 맞춰서 와야 되네. 다르게.
그치 그치 그치.
이 하늘에 뭐, 저, 저놈들 좀 잡아야겠는데?
일곱 마리나 나이스.
일곱 마리 나이스.
도망갈까?
도망가자. 살려줘. 사, 사, 아, 와!
살아서 만나자.
살아서 살아서
야, 잠깐만. 너무
가.
태워줄까? 오빠가 태워줄까?
오빠 오빠 뒷자리 뒷자리 나 나 나 나.
그래, 야, 타타타타타.
됐다 됐다 됐다.
루리!
오라이 오라이 출발 출발.
가가가가가.
저 배신자들.
오빠 달려 오빠 달려.
사페는 태어나는 게 아니야. 만들어지는 거야.
아니, 어지, 어지간한 각오로 오지, 오지 말 것.
좀 더 강해져야 돼. 우리가 이거 청사진도 같은 청사진을 겹쳐서 돌파할 때마다 데미지도
맞아.
아.
세지고 모듈도 장착할 수 있고 그래서
맞아, 맞아.
한 칸이면 잡은 거네.
이런 건 보통 서버에 있는 다른 형아들이랑 같이 잡는 거야.
그치.
<laughs>
응응.
형아들.
우리 그럼 마지막으로 저거 해볼까?
나?
그 연수 토벌? 그래 나도 이거 안 해봐가지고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
에프 투를 눌러서 이벤트를 간 후,
아, 영어를 하려면 세찬 모으기를 먼저 해야 돼.
어? 이분이 많은 거 보소?
여기에 장수면, 비취 접시, 홍운새우, 행운버섯, 부자 전부 이렇게 필요한데?
나 하나씩 있긴 한데? 한번 제작해볼게.
어, 진짜?
어.
진짜 있어? 그, 차 그게 해야 돼.
그러면은 우리 그 템 정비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하고 출발하자.
어, 그래, 그래. 좋아, 가, 간다, 간다.
응?
응.
Let's go!
간다, 간다. Let's go.
준비 완료.
오오오오오. 오케이.
어, 우와!
왔다!
삼십오 렙, 아까보다 렙이 높은데?
폭죽을 던져, 얘들아. 폭죽을 던져서 연수를 공격하래.
나 먹이로 선택돼서 먹이가 됐어.
뭐?
야! 아, 근데 총으로 쏴도 어, 뭐야, 나 고기 됐어. 하하, 나도.
나 공격했어, 뭐야?
<laughs> 어어, 끌려 들어간다.
어, 빨리 들어간다, 빨리 들어간다.
잠깐만.
폭주 어떻게 하지? 폭주, 폭주, 폭주.
퀵슬롯에 등록하고 버튼 눌러서 던지면, 좌클릭으로 던지면 돼.
맞아.
궤도도 나와.
여기! 맞췄어!
통으로 죽여 그냥.
나이스.
식사 상태.
어, 소환하는 분신에 주의하라는데?
분신을 죽여.
오!
아, 데미지
깜짝이야.
와우!
안 들어간.
폭죽, 폭죽! 죽어.
던져! 이거 마지막 한 대만 던지면 잡을 수 있겠다.
던질게! 오케이, 못 맞췄어!
아, 예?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살려줘!
<laughs>
못 맞췄어, 이씨. 나도 내가 싫다!
와!
나이스!
죽었어?
죽었어? 잡은 건가?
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와호!
거전상강.
어.
저
뭐 나올라나 여기서?
나도 이거 해봐야겠다. 어? 나 딕, 빅. 아, 딕비 보이.
뭐라 뭐라고?
<laughs>
나 이거 나 이거 써보고 싶어. 그 뭐지? 폭죽 선물로 받은 거 해볼게.
응? 자, 아직, 아직, 아직.
어디 집이야? 우리 집?
어?
이미!
뭐야?
<laughs> 아, 나이스!
아니, 하나 더 있어. 걱정하지 마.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럼 그럼.
와, 이쁘다, 근데.
근데 밤에 하면 더 이뻤겠다.
그러니까 밤에 했으면 진짜 예뻤겠다. 아, 여러 개 깔을까? 그것도 재밌겠는데?
어? 다 깔까?
어, 다 깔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원스휴먼과 함께.
새로운 업데이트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오늘 나온 게 이제 스킨이랑 날거 스킨도 많이 나왔고, 그리고 새로운 파밍지도 나왔고, 그리고 신년 이벤트도 되게 많이 나와가지고 선물도 많이 준다고 합니다.
맞아요. Redeem code 입력하시면 저것도 주니까 redeem code 꼭 입력하십시오.
고생 되나?
새해엔 원스휴먼과 함께.